자, 그림과 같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교점 중 하나가 4 플러스 루트 2, 유리수 AB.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유리수 AB. 두 번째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은 fx는 gx라는 것의 해란 항상 뭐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자고요. Y는 fx라는 그래프와 y는 gx라는 그래프가 있을 때 교점의 x좌표하고 같은 의미를 항상 가지고 있다를 항상 생각하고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럼 지금 만나는 교점에 대한 x좌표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래프 전체를 생각할 게 아니라 결국 이 방정식을 생각해라 이 말과 같다는 거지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4라고 하는 것이 ax 플러스 b가 되는 해가 요거다 이렇게 하나 줬다 이 말인 겁니다. 그럼 식을 좀 이쁘게 다시 쓰면 요런 2차 방정식이 있는데 계수가 유리수라는 키를 줬다 이 말인 거지. 그때 4 플러스 루트 2라는 해가 있기 때문에 다른 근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? 4 빼기 루트 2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을 알려줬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a 플러스 6으로 식에서 튀어나올 건데 그 결과는 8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a라는 것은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두 근의 곱이라는 것은 식에서 b 빼기 4라는 건데 실제 곱해주면 16 빼기 2가 되어서 14가 될 거니까 b라고 하는 것이 18입니다. 더해라 16입니다. 이렇게.